자, 카스좀비 이탈리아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버전입니다. 칠 인 풀방의 정석이고요. 일단 빠르게 뭉칩시다. 라디오 이게 부서지는지 안 부서지는지 모르겠거든. 아! 아! 야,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<laughs> 오우 쉣, 오우 쉣. 어허, 야 이거. 아, 라디오 이거. 야, 울트라 조심해, 울트라 조심, 사거리 조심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. 무서운데? 움직이면 강태. 아닌데? 흰색 휴먼인데? 그런가? 그런가? 야, 미친, 야! 아, 진짜, 진짜. 흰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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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. 흰색 받아, 흰색 받아, 흰색 받아야 돼. 야, 이 산타가 왔네, 산타가 왔네. 와, 야, 국밥이 왔는데? 와, 지렸다. 미쳤다, 이거. 우린 미쳤어. 절대 안 뚫릴 듯. 이건 뚫리면 진짜 뚫리는 애들 문제야. 와, 이거 미쳤는데 그냥 이 자리? 집, 진짜 집인데? 아늑하다 그냥. 야, 숙주가 여기 있는 줄 몰랐다. 저거 캐리건만 죽일 생각하고. 오케이, 뭐 이 정도면 됐다.
캐리건 따가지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두 개 다 죽은 거 조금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시간이 또 결국 버티면 되니까 지금 시민들 거의 풀피잖아. 와, 개꿀이네. 됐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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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. 수류탄이 탱크로 바뀌었습니다. 데미지 사백. 자, 두 번째 판 갑시다. 아, 놀래라. 어디로 가볼까요? 나 근데 이번에 좀비 살짝 삘인데. 좀비 살짝 삘이긴 한데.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. 아, 잠깐만, 이번 판 좀 불안한데. 열한 시 또 가야 되나 이거? 또 여긴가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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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산타클로스 왔어요. 아, 야야야 야야 야이! 아, 이번에도 그거였는데. 아, 고스트 살렸으면 그냥 지려버렸는데. 열한 시가 뭉치기 쉬워가지고. 물론 좀비 뜨면 조지지만. 근데 시민이 네 개라서. 시민이 네 마리라. 일단 수류탄 일회용입니다. 아, 그러니까 선, <laughs> 선물. 오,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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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제발, 제발, 제발. 초록, 초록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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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. <laughs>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야, 좀비 걸리면 열한 시 먼저 무조건 조진다. 열한 시 무조건 먼저 소탕한다. 이거 미쳤네, 그냥. 들어오던가, 그냥. <laughs> 지렸다, 그냥. 지려버렸고. 진짜 말 그대로 짐인데, 집, 집인데, 집. 그냥 스위트홈이다, 그냥.
아이고, 귀여운 좀비 친구들 오네. 숙주 컷. 이번에 살짝 좀비 필 나는데 열한 시 한번 달려야 되나? 다른 루트 한번, 다른 루트? 다섯 시? 아, 근데 여기 조금 애매하다. 뭔가 있어야 돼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여기, 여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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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체, 윈체, 윈체. 야, 이거 윈체, 윈체. 타타타타타타타타. 와, 데미지 미친 이백삼십오. 뒤에 이건 뭐야? 머나먼 곳. 이거 뭐냐 이거? 여기서 일로 들어오는 건가 혹시? 그럼 대참사 아님? 뭘까 저건? 아니 이건 열었으면 안 돼? 적은 항상 내부에 있는 법. 아... 오씨, <laughs> 무슨 초스캠이냐? 아, 이러면 또 자연스럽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시장 한번 땡길까 이번에? 시장 하신 분 집 말고 시장으로 오세요. 시장 하신 분은 시장으로 오시길. 아, 심이 좀 먼데? 아씨! 아, 식사 당해버림. 아, 저, 야, 저, 저 파베, 아. 남은, 그렇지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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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여기 문제인데. 파베 이거 데미지 오백인데?
아니 뭐 보급 존나 찾는데? 어디냐 그래. 하나 숨어있는데 이거. 하나 숨은 거 찾아야 되는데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. 오야 지렸다. 이러면 몰라. 아직 모른다. 아직 모른다. 파벳 죽었고 헤비 하나 추가됐거든. 나오는데? 야야야 야야. 나는 근데 회복이 안 돼. 저는 회복을 안 시켜주나요? 왜? 죽어야 되나 그냥? 회복이 더 숙주 근처라고? 예? 저는 왜 회복이 안 되나요? 라이트는 회복이 안 되나 혹시? 아, 수류탄 다 뺐나? 뭐야 왜 나와? 뭐냐 뭐냐 뭐냐? 적은 항상 내부에 있다. <laughs> 적은 항상 내부에 있다. 아, 이 맵 뭐야 무슨, 아니 이 맵 집 one tool이잖아 진짜. 원래 카스에서도 이거 이탈리아 여기 집 one tool이야? 집이 일단 위치가 너무 좋고 만남의 광장이야 그냥. 뜨끈한 파벳이 왔네요 그냥. 한 그릇 그냥 뚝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뜨끈한 한 뚝배기. 오면 그냥 한 뚝배기 바로 하는 거야. 데미지 오백. 자, 우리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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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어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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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야, 무빙 지렸다잉. 근데 이렇게 배치했으면 내 파벳 쓰기가 애매한데 그냥 이렇게 딱 서있는 게 난 좋은데. 그리고 근데 라이트 너무 구리긴 해 솔직히 인정.
와, 나타나이프. 보급 욕심내지마. 이미 이거 파베 데미지 오백이야. 시민아마가 백십. 어딨지? 이 맵 진짜 여기 뭉쳐버리면 너무 양악인데? 좀비 양악인데? 못 붙지, 못 붙지. 파베 때문에. 이거 아니면 이거 쳐야 되거든. 와, 근데 이거 뭉치면 그냥 끝이네, 그냥 진짜. 그러니까 여기 먼저 무조건 털어야 돼. 숙주가. 열한 시 집에서 다 같이 모여있다 거기서 좀비가 나와서 다 죽여버리고 하는 거 아니면 어렵네. 자, 이거 막판 갑시다. 홈파티 야무지네. <laughs> 여기 모이기 너무 쉽다 진짜. 끝났는데? <laughs> 야, 여기 와씨. 여기 막아도 될 듯. <laughs> 아니 너무, 야, 휴먼 너무 사기네 이거. 여기서 아까 그 거기서 애매할 때 그 뭐냐 한 명 나와가지고 다 좀비 만드는 거 아니면 진짜 안 되네. 아, 말도 안 된다 씨. 어쨌든 오케이, 지지.